안녕하십니까? 평택 영신탑 부동산 유소장입니다. 평택의 모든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평택 영신탑 뉴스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KG모빌리티 구쌍용자동차에서 평택공장 세단장을 위해 오백억 투자를 진행한다고 합니다. KG모빌리티 측은 평택공장의 대규모 투자를 통해 생산성을 끌어올려 연간 이십오만 대의 차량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자동화된 로봇팔과 인력의 협업으로 매시간 스물여덟 대가량의 차체가 생산됩니다. 더하여 평택공장 새 조립 라인에서 하이브리드차도 생산이 가능하다며 내년엔 하이브리드차를 생산할 것이며 지금도 하이브리드차를 생산하기 위해 준비 중이라고 전했습니다. KG모빌리티 평택공장은 지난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에 준공된 이후 현재 사무관리직 천이백육십육 명, 생산기술직 이천구백오십육 명 등 총 사천이백이십이 명이 근무하고 있는데요. 가장 큰 이슈인 KG모빌리티의 공장 이전 가능성과 관련해선 공장 이전 가능성에 공감하고 있으며 조건만 맞으면 새로운 부지로 이전하고 싶지만 쉽지 않다고 밝혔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주식회사 에이피알에서 평택의 제이 공장을 설립한다고 합니다. 주식회사 에이피알은 대한민국의 대표 뷰티 회사로 주업종은 화장품과 뷰티 디바이스, 패션 및 기타 다양한 분야의 사업도 영위하는 다방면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시가총액 일조 칠천억 원의 중견기업으로 이십사 년 이월경 코스피 상장에 성공하여 현재 메디큐브, 메디큐브 에이지알 등으로 유명한 기업입니다. 에이피알 평택공장은 제조공정관리, 작업지도 표준화, 형상관리, 분석관리 등 제조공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이슈를 해결하고 제조, 품질 개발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에이피알 평택 이 공장의 위치는 경기도 평택시 포승읍 석정리 팔백육십구 다시 이로 평택의 새로운 기업의 등장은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평택 브레인시티 아파트 분양 소식입니다. 평택에서는 대우건설 중흥토건의 합작인 삼 블록 푸르지오 에스클래스의 분양을 유월에 진행한다고 하는데요. 가칭 푸르지오 에스클래스는 천구백구십오 가구의 대단지로 가격 부담이 덜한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의 매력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. 네 번째 소식입니다. 삼성물산 건설 부문에서 평택 팹 공장 지연에도 일 분기 매출 오조 원을 돌파했다고 합니다. 삼성물산 건설 부문의 일 분기 매출이 삼성전자 평택 팹 공사 일정 조정으로 실적이 악화될 것이란 전망을 깨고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일 점 사 퍼센트 증가하면서 오조 원을 돌파했다는 좋은 소식입니다. 일 분기 매출 오조 오천팔백사십억 원, 영업이익 삼천삼백칠십억 원을 기록하면서 각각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일 점 사 퍼센트, 십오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
일 분기 평택 팹 공정의 속도 조절에 들어갔지만 삼성전자 테일러 팹과 아랍에미리트, 초고압직 유송전 공사, 대만 가오슝 복합개발 사업 등 대형 프로젝트에서 매출이 본격적으로 반영된 것으로 풀이되었습니다. 평택 부동산 투자를 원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 평택 전문 부동산 영신탑 부동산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